안녕하세요. 제주대학교 GTU 사업단 단장을 맡고 있는 과학교육학부 오홍식 교수입니다. 저희 GTU 사업단의 교육강좌 수강을 환영합니다. 이 강좌는 총 열다섯 개의 강으로 편성되어 있으며 각 강좌는 약 이십오 분 분량 영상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좌의 구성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좌를 개설하게 된 것은 강좌를 듣는 예비교사 여러분이 세계 시민의 관점에서 글로벌 다문화 교육을 이해하고 함께 사는 세상의 일원이 되는데 도움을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실제 교실에서 자신감을 갖고 글로벌 다문화 교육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게 저희 GTU 사업단에서는 여러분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글로벌 교원 양성 거점대학 사업단의 개략적인 소개와 비전, 전망, 성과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교육 강좌 전체 소개와 참가자 후기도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주대학교 교원 양성 비전에 따른 GTU 사업단의 추진 배경입니다. 먼저 제주대학교 교원 양성 중장기 발전 계획입니다. 제주대학교는 글로컬 초중등 교원 양성 대학을 비전으로 삼고 도약기, 성숙기, 안정기 삼 단계 전략 과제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도약기에는 글로컬 교육 역량 체계화를 위해 글로컬 초중등 교원 양성 대학으로서의 발전을 준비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학생 교육 활동 지원, 초중등 교원 종합 양성 체제 구축, 학생 선발 및 관리 역량 제고를 전략 과제로 수행하였습니다. 도약기에 이어 현재 성숙기에는 글로벌 교육 역량 강화를 전략으로 세우고 있습니다. 전략 과제로는 글로컬 교육과정 운영, 융복합 교육과정 개발, 교류대학의 다변화가 있습니다. 안정기에는 글로컬 교육 역량 강화 확산을 전략으로 삼았습니다. 이를 위해 해외 취업 지원, 글로컬 교원 연수 지원, 글로컬 교수 연구 역량 증진을 전략과제로 삼았습니다.
이를 통해 제주대학교는 미래지향적 교육환경 개선을 위한 기반 확충을 최종 목표로 삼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주대학교 교원양성대학 교육목표 및 인재상입니다. 우리 대학의 교육목표 인재상은 글로컬 교사로서의 사명감과 인격 형성, 지식과 교수 방법 연마, 사회와 국가에 대한 봉사정신 함양, 학급, 학교 관리자로서의 능력 배양, 세계화, 정보화 사회에 대비한 능력 배양, 전인적 지성인, 실제적 융합 지식인을 인재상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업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교원 양성 선진화 계획 및 목표입니다. 제주대학교 글로벌 다문화 교원상은 글로컬 교사, 글로벌 교양인, 도전하는 교육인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핵심 목표는 양질의 글로벌 다문화 교육과정 개발 및 확산입니다. 이에 따라 연간 글로벌 다문화 강좌 운영, GTU 그룹 활동, 영어교육도시 교류 활동, 국내외 교육봉사 및 국외 교육실습, 교육과정 개발 등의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구체적인 프로그램 구성 및 운영 계획입니다. 표를 보시면 초록색 부분은 국외 교육활동이고 파란색 부분은 국내 교육활동입니다. 구체적인 프로그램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다문화 교육 역량 강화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입니다. 글로벌 교육 역량 강화를 위해 우리 사업단에서는 국내외 교육활동의 단계적 운영, GTU 강좌 이수 확대, 지역 연계활동 참여 확대, 자기주도적 글로벌 학습 실현을 계획하였습니다. 다문화 교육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다문화 강좌 수강 확대, 다문화 교육의 조직화, 다문화 대상 국가 교육활동 실시, 지역 다문화 교육활동 참여를 확대하여 계획하였습니다. 글로벌 교사 양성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입니다. 우리 사업단에서는 글로벌 교사 양성을 위해 교사교육 프로그램 운영, 해외 대학과의 협력체계 구축, 교내 학점 인정체제 완비, 글로벌 다문화 교원 배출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칠 차년도 사업 추진에 대한 계획입니다. 칠 차년도에는 육 차년도에 이룬 성과를 이어 다양한 글로벌 다문화 교육과정 개발과 더불어 성과 확산, 교육 네트워크 확장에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세부 프로그램 소개입니다. 지난해 수행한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리며 올해 프로그램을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사업별 추진 실적 중에 교육봉사, 교육실습 프로그램에 대한 운영 결과입니다. 지난해 저희 사업단에서는 남호주, 남유타, 필리핀 등지에서 교육실습 학생을 파견하였으며 필리핀, 스리랑카, 남유타 등지에서 교육봉사 활동을 하였습니다. 교육실습과 교육봉사는 학사과, 교육학과, 교학처와 합의하여 교직 이수에 관한 학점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지난해 이루어졌던 필리핀, 스리랑카를 비롯하여 베트남, 미국, 여러 국가의 교육봉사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해외 교육 연수입니다. 우리 사업단은 지난해 유럽과 인디애나로 교육연수 학생을 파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오 차년도에 이어 글로벌 다문화 탐방 활동 및 연구활동을 기획하였고 총 스물아홉 명이 참가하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자율연수 프로그램입니다. 또 국내 연수는 온라인을 통해 교육을 받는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올해도 유럽 연수가 계획되어 있으며 또한 호주 빅토리아 주정부와의 협정을 통해 호주 교육연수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지티유 강좌 및 특강입니다. 지난해 우리 사업단은 하계 계절학기를 포함하여 정규 강좌를 세 개 개설하였고 특강을 세 번에 걸쳐 개최하였습니다. 지티유 사업단의 기초 프로그램으로서 지티유 강좌는 학생들에게 필수적으로 듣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티유 하계 계절학기 강좌 및 온라인으로 운영하는 지티유 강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과정 개발 연구입니다. 우리 사업단에서는 영어교육도시 국제학교와 협업을 통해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교육과정을 만들었습니다. 엔엘씨에스 제주, 브랭스몰 아시아가 각각 강의 컨텐츠 다섯 개씩을 제작했고 스리랑카에서도 컨텐츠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교육과정 개발이 지속적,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예정이고 여러분들의 글로벌 다문화 교육 역량 강화를 위한 여러 강좌를 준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GTU 그룹 활동입니다. 지난해 우리 사업단에서는 남유타 주립대학교 학생들을 초청하여 우리 대학생들과의 교류를 추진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참여가 주가 되어 글로벌 이슈 토론 및 PBL 주제 토의가 있었습니다. 올해에도 남유타 주립대학교와의 협의를 통해 해외 대학생 참가 그룹 활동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자발적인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여 난민 자녀 교육 봉사를 위한 그룹 활동도 추진할 계획에 있습니다. 이 밖에도 글로벌 다문화 스터디 그룹을 만든 학생들에게 다양한 형태의 스터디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역 연계 활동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 사업단에서는 교육과학연구소와의 공동으로 연 이 회 다문화 기업 탐방 결과 발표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하반기 발표하는 국제적으로 많은 관심을 가졌던 제주도의 난민 문제에 대해 학생들이 직접 조사하고 의견을 제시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역 다문화 인식 개선을 위한 다문화 유씨씨 발표대회가 있었습니다. 여러 학생들이 참여하여 직접 제작한 다문화 관련 유씨씨를 발표하였습니다. 올해에도 유씨씨 공모전, 참가 후기 공모전 등을 통해 예비교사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공동 프로그램입니다. 지난해 네 개 대학 사업단 공동으로 아이지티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우리 대학은 제주 전라권을 대상으로 홍보하였으며 다른 대학을 포함하여 스물세 명이 대회에 참가하였습니다. 올해에도 아이지 대회가 개최될 예정이며 관심 있는 학생들은 글로벌 모의 수업 분야나 다문화 교육 프로젝트 발표대회 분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길 권장합니다. 다음은 교회 확산 활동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난해 교회 확산 활동으로 우리 사업단에서는 우도중학교의 사업 홍보 활동, 재외 한국학교 교사를 대상으로 성과 확산 활동을 하였습니다. 두 활동 모두 차기년도 GTU 교육기관 확장을 위한 토대로 수행하였습니다. 올해에는 보도자료를 통한 확산 활동, 온라인을 통한 강좌 발표 등으로 교회 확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난해 성과 지표별 추진 실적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사업단에서는 여러분들이 참여와 관심 덕분에 육 차년도 성과 목표를 모두 달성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도 많은 참여와 홍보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교육과정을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듣게 될 교육과정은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 GTU 사업단에서 개발한 교육과정입니다. 참여 인력은 제주영어도시국제학교인 엔엘씨에스 제주 교사 다섯 명, 브랭섬몰 아시아 교사 다섯 명, GTU 사업단 운영위원 네 명, 스리랑카 교육 전문가 한 명입니다. 구성은 GTU 사업단의 소개와 전망, 브랭섬몰 아시아 교육과정, 엔엘씨에스 제주 교육과정, 스리랑카 교육 시스템, 한국 다문화 교육에 관한 내용, 유럽 다문화 교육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상은 전국 사범대학, 교육대학 학생들은 물론 교직을 이수하는 예비교사, 대학원생, 현직교사, 교육청, 교육부 등의 기타 교육 관계자입니다. 다음은 세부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엘씨에스 제주 교사들이 참여한 강의 내용입니다. 엔엘씨에스 제주에서는 먼저 글로벌 교사로서의 국제적 마인드에 대한 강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생물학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 영국 초등학교 교육과정, 영국 커리큘럼과 한국 커리큘럼의 차이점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브랭스몰 아시아입니다. 브랭스몰 아시아에서는 국제 교육과정인 아이비디피에 대한 소개, 브랭스몰 아시아의 주요 교과목에 대한 수업 방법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디자인 교과교육, 수학 교과교육, 영어 교과교육에 대한 각 과목 담당 교사들이 강의를 준비하였습니다. 다음은 GTU 사업단 운영위원 및 스리랑카 교육 전문가의 강좌에 대한 소개입니다. GTU 사업단 부단장 김민호 교수는 우리나라 다문화 교육의 방향에 대해 강좌를 준비하였습니다. GTU 사업단 국제협력부장인 권상철 교수는 예비교사의 글로벌 다문화 교육 논의와 다양한 학습 강화에 대한 강좌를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GTU 사업단 운영위원인 이소영 교수는 다학제적 글로벌 다문화 교육에 대한 강좌를 준비하였으며, 마지막으로 다문화 대상국가 교육 전문가로 스리랑카 아센드라 교수가 스리랑카 교육 시스템에 대한 강좌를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은 GTU 사업단 해외 프로그램 참가자들의 참가 후기 및 참여 방법입니다.
GTU 사업단 연례 행사입니다. 우리 GTU 사업단에서는 기초, 심화, 특화 프로그램을 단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초 프로그램 참가 학생에게는 심화, 특화 프로그램 선발 시 마일리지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업단에서는 학생들이 국내 기초 프로그램에 대한 참여를 통해 내적으로 글로벌 다문화 교육 역량을 쌓은 후 해외로 나아가 역량을 시험해보는 모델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초 프로그램에 참가한 학생들을 해외로 파견할 때 우선 선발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기초 프로그램에 관심을 가지시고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GTU 사업단 연락처입니다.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메모 남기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또 GTU 카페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통해 GTU 사업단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공지하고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방문해서 어떤 소식들이 올라오고 있는지 보시면서 도움받기 바랍니다. 한국에서 태어나고 성장하면서 교육을 받아온 여러분들이 이 강좌를 통해 글로벌 다문화 교육의 필요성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얻었으면 합니다. 또한 자기주도적으로 글로벌 다문화 교육에 관심을 가지시고 스스로 이 분야에 대해 학습하는 학습자가 되길 바랍니다. 나아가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에 머물지 않고 세계 무대로 도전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하며 늘 교육자 입장에서 학생을 이해하고 듣는 훌륭한 교사가 되길 바라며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